조선의 사랑꾼에서 윤정수 원진서 커플이 신혼집 정리 중 고성이 오간다. 이십칠일 방송될 티비조선 극사실주의 다큐 예능 조선의 사랑꾼 선공개 영상에서는 원진서 윤정수가 갑작스럽게 신혼집으로 제작진을 초대해 의아함을 자아낸다. 영상에서 윤정수는 합가한 지 얼마 안 됐다. 칠 일 정도다라면서 아내의 짐도 들어와야 하고 좀 정리해야 한다고 근황을 소개했다. 짐 정리를 위해 플리마켓에 나서기로 한 원진서는 윤정수의 잡동사니가 쌓여있는 창고 방에서 테이블, 미니쿠션 의자 등을 중고로 판매하기 위해 계속해서 가지고 나왔다. 마침표 윤정수는 막 함부로 가지고 오지 마. 좀 말려요라고 죽을상을 지으며 말문을 잃었다. 그래도 원진서는 아랑곳하지 않고 점차 더 많은 짐들을 가지고 나왔고 이에 윤정수는 그만 가져와. 그냥 다 가지고 나와서 갖다 팔면 어떡해. 라며 소리쳤다. 마침표 그럼 집이 넓어지고 깨끗해진다고 즉답해 웃음을 자아냈다. 에어컨 실외기까지 들고 있었던 애착왕 윤정수가 소중히 여기던 잡동사니의 운명은 본 방송에 공개된다. 천생연분 파산남 윤정수 비에스 알뜰녀 원진서의 신혼살림 정리 현장은 이십칠일 오후 열 시 방송되는 극사실주의 다큐 예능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에서 공개된다.